오늘 밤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우리 교인만 반가운 것 같습니다. 그 목사님 설교를 짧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사무실에서 여쭤봤어요. 목사님 설교를 몇 분이나 하시나요? 물어봤더니 주일 낮에는 삼십 분을 하시고 주일 밤에는 이십오 분을 하신다고 그러거든요. 그 저는 주일 낮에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을 하고 누가 더 짧습니까? 오늘 목사님 시간을 맞추려고 하면 이십오 분을 해야 되는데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하는 건 좀 그럴 것 같고 평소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이쪽 동네는 아멘을 아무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멘 하시지 말고 이제 어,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계세요? 서현교회는 맞기는 맞는 것 같아요. 아무나 주차장에 차 갖다 대잖아요. 저도 여기 몇 번 차를 주차하고 어, 다른 목사님을 만나서 이동을 한 적이 있는데 요즘 교회 주차장 차 아무나 주차 못해요. 예수님은 야 주차장 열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장로님들이 안 됩니다. 예수님은 하라고 하는데 교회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서현교회는 그런 교회는 아니죠? 그런 교회입니까? 아니죠. 어, 제가 한 십오 년 전쯤에 중국의 해남도라는 곳을 갔습니다. 그때는 일 년에 한 두 번씩 해남도에 강의를 다닐 때인데요. 해남도에 가서 그 중국 교회와 협력을 하는 사역을 하기 위해서 중국 교회 지도자 한 분을 만났어요.
그 지도자는 제가 만났을 때 벌써 연세가 한 팔십오 세가 되는 장로님이었는데, 그 장로님 가정에 가서 만나 뵀는데, 그 장로님께서 이제 저랑 이렇게 만나서 첫 질문이, 목사님 한국에서 오셨다고 하는데 제가 질문을 한 가지 하겠습니다. 예, 장로님 말씀하십시오. 그랬더니 그 목사님과 앞으로 어 이제 사역을 함께 해야 되는데, 목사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을 믿습니까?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죠? 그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한편으로 생각하면 너무 황당하죠. 제가 목사인데, 예수를 믿는 사람도 아니고 목사인데 가장 기본적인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예, 당연히, 당연히 믿죠. 그거 믿지 않는 목사가 세상에 어디 있겠으며, 그걸 믿지 않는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대답을 했더니 그 장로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중국 교회와 한국 교회가 너무 다르지만, 너무 많이 다르지만, 목사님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함께 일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너무 다르지만 한국교회와 중국교회는 많이 다릅니다. 한국교회, 아프리카 교회도 많이 다릅니다. 한국교회, 필리핀 교회 많이 다르고 일본 교회 많이 다릅니다. 그러나 예수의 마음으로 가면 무슨 일이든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 요지. 여러분, 불행하게도 한국교회는 교단이 너무 많아요. 주님은 한 분인데, 하나님은 한 분인데 교단이 너무 많아요. 저도 무슨 무슨 교단이 있는지 다 모르겠어요. 관심도 없고 알아야 할 이유도 없고. 근데 여러분, 참 안타까운 사실은 성도들은 그렇지 않은데 위에 있는 어르신들이 나누어 놓고 만나지도 못하게 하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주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주의 은혜요. 단지 교단이 다르다는 이유로 함께 만나, 여러분 서로 다른 교단끼리의 교인들이 만나고 교류하고 함께 기도하고 그런 적 있으십니까? 천국에 가면 뭐라고 인사하시겠어요? 처음 뵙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뭐라고 인사하시겠어요? 여러분, 오늘 지금 우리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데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마음 속에 오직 예수의 마음이 충만하게 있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님은 된다고 하는데 우리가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도 구별 없이 만나셨죠. 삭개오도 만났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죄인이라고 사람들이 가까이 가지도 않는 여자도 만났고, 수가성으로 찾아가 그 여인도 만났고, 예수님은 누구도 가리지 않았어요. 제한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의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마음 속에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다 품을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구든지 그가 예수의 마음으로 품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고 함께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거룩한 역사가 일어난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겠느냐. 그죠? 여러분, 그런 측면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이 거룩한 이 공동체 예배는 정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과 합동교단 총회장과 임원들이 만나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교회들이 교류하게 하고, 이것이 출발이 되어서 장차 언젠가는 한국교회가 주님 안에서 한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북한 교회도 우리와 함께, 중국의 교회도 우리와 함께, 예배 형태가 달라도 기도의 내용이 달라도 입는 옷이 달라도 오직 하나님 한 분 모시고 성령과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이렇게 얘기하죠. 오늘 본문 가운데 보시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이 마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첫 번째 드린 질문처럼 저는 성도들이 함께 갈등하며 미워하며 싸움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때 정말 너무 궁금한 게 많아요. 저 마음 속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을까? 저 마음 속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을까? 제가 작년도 우리 교단 울산 노회 노회장을 했었는데요. 참 부끄럽게도 한 교회가 분쟁이 일어나서 갈등이 생겼고 그 갈등 때문에 총회 재판까지 가는 과정에 일이 있었어요. 우리 목사님께서도 교단 재판장, 재판국장 지금 하고 계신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역시 그 교단도 싸움에서 거기까지 올라오는 거 있죠? 예, 당연히 사람 사는 게 뭐 똑같지 뭐. 아무리 아무리 화해하라고 해도 안 돼요. 예수 안 믿는 사람 막걸리 한잔 하면 악수하고 헤어지는데 차라리 막걸리 한잔하고 헤어지는 게 안 낫겠습니까? 용서하고 안 되나요? 안 먹고 하는 게 낫겠죠? 아무리 권면해도 화해하라고 권면해도 양보하라고 해도 화, 화해안을 만들고 합의안을 만들고 또, 또 양보하라고 해도 또 하라고 해도 순교하는 마음으로 싸워요. 미치겠어요. 왜 교회는 싸우면 화해가 안 될까? 여러분 그런 고민 해보셨나요? 왜 교인은 싸우면 돌아서면 끝까지 남일까? 주님은 원수도 미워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예수의 마음인데, 예수의 마음은 다 사랑하고 예수의 마음은 다 이해하고 예수의 마음은 다 용서하고 예수의 마음은 다 영접하고 예수의 마음은 다 인정하고 내가 판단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우리 괜찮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왜 안 된다고 합니까? 내가 왜? 주님은 괜찮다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왜 안 된다고 말씀하시나요? 주님은 괜찮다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왜 그런 사람은 교회 오면 안 된다고 얘기합니까? 주님은 괜찮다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판단하고 결정하고 말할 때 주님의 마음이 어떤 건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주님은 어떤 마음일까? 여러분, 주님은 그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 버림받은 여인, 누구도 사람 취급하지 않는 그 여인을 찾아가서 만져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래서 복음을 만나게 하고 새 인생을 살게 하는 그 마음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던 삭개오와 같은 사람을 집까지 찾아가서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수군거리지만 거기 찾아가서 만나주시고 말씀하시고 그로 하여금 새 인생을 살게 하신 분, 모든 사람들의 안중에도 없는 나사로와 그의 누이들을 찾아가셔서 죽은 자를 살려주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그 마음, 오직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를 만나고, 할렐루야. 분명히 그런 역사가 일어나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니. 여러분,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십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부러워하십니까? 돈이 많아서가 아니고 잘나서가 아니고 너무 행복해 보여서, 너무 기뻐 보여서, 너무 평안해 보여서. 그 비결이 뭐예요? 왜 그렇게 살 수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가진 것하고 상관없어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어떤 곳에 있든지 상관없어요. 늘 평안하고 늘 기쁘고 늘 행복하고 늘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딱 한 가지 기억할 거 말씀드릴게요. 다 잊어버리셔도 예수님 마음을 담자. 내 안에 그것만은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 주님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왜 안 된다고 하냐. 주님은 용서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왜 절대 용서가 안 된다고 말하냐. 그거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의 마음으로. 할렐루야.